자, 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긍정대리님께서 이야기를 들려주실 겁니다. 오늘 또 스키장에 가셨다고 하는데 스키장에 관련된 이야기일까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돌비님, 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laughs> 나중에 꼭 과장 되시면 알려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때는 닉네임 긍정과장으로 바꿔야 되니까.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이고, 피곤하시죠?
아, 아니, 제가 오늘 스키장에 갔다가 사고를 좀 있어갖고, 아니, 크게는 안 다쳤고, 그냥 안경만 좀 부셔졌어요.
아, 음, 어? 네.
근데 뭐, 그 별건, 별건 아니고, 그냥, 아, <laughs> 제가 좀, 아니, 아니, 충돌이 있어갖고요.
넘어지셨구나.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야 돼요.
네.
이거 또 눈 위에서 충돌하는 게 생각보다 많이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laughs>
속도도 많이 붙어 버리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
아이고.
자, 그러면 오늘 긍정대리님께서 해주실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가 될까요?
네, 키워드 화이트아웃입니다.
화이트아웃?
네, 일종의 그 백시 현상이라 해서 산이나 그런 그 극지방에서 보면은 그 안개나 그런 것 때문에 아예 앞에가 스- 아무것도 안 보이는 현, 현상이거든요. 한 이 미터 시계가 아예 확보가 안 되는 그거에 관한 얘기고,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어, 저번에 아주 인기가 높아진 규석이 형의 이야기입니다.
아, 그 사연 말씀하시는 거죠? 체스말.
네, 제스말의 주인공 그 규석이 형입니다.
아호호호호.
아우, 오히려 되게 부끄러워하더라고요. 형이 왜 내 이야기를 그렇게 했어?
음.
이러시면서.
아, 그럴 수 있죠. 자, 그러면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Let's go!
길이십니다.
긍정대리입니다.
먼저 규석이 형은 전편에도 유명했지만 징크스 같은 거를 굉장히 민감하게 믿는 형이에요. 어느 정도냐면은 나는 여기를 갈 때 꼭 이거를 챙겨간다.
네.
예를 들면 운전을 할 때 시동을 걸고 그 다음에 뭐 악셀을 세 번 밟는다던가 혹은 그런 식의 징크스를 굉장히 믿는 형인데 모르겠어요, 사실. 왜냐면 자기 스스로 말을 안 하지만 뭔가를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혹은 뭔가를 본다던가 느끼시는 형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밥을 먹으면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야, 긍정아, 나 이야기 갖다가 무슨 나를 무당처럼 만들어놨다? 이러니까, 아유, 형, 내가 그냥 형 그때 신기했던 경험이 있어서, 그러니까, 음, 뭐 상관은 없는데, 너 귀신 가장 보기 쉬운 방법 하나 알려줄까? 이러는 거예요, 대뜸. 그래서, 오, 어떤 건데? 이러니까, 귀신을 보기 가장 쉬운 방법은 위험해. 목숨을 걸고 일단 들어가야 되는데 가장 쉬울 거야. 비나 눈 많이 내려서 구름이 내려간 산에 들어가. 그러면은 볼 수가 있어.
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 혹시 본 적 있어? 하니까 어, 그거 얘기해 줄게. 이것도 거기 방송에 얘기하면은 아마 도움이 될 거야. 근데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얘기해 줄게 하면서 얘기가 시작됐는데 규석이 형이 몇 년 전에 좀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좀 마음의 스크래치가 좀 많아서 혼자서 이렇게 좀 전국을 돌아다니는 그런 식으로 일주일을 보내게 됐어요. 근데 한번 목표가 일월, 그러니까 눈이 많이 내릴 때 그 산을 올라가는 거였대요. 그래서 등산으로 이렇게 올라가려고 했는데 굉장히 좀 유명한, 한국에서 되게 유명한 산을 하나 올라가게 됐대요. 그래서 짐을 다 챙겨서 배낭을 싸고 이렇게 산을 올라가게 되는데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한 그 산을 여덟 시부터 타기 시작했대요. 그러면서 규석이 형의 계획대로라면은 여덟 시에 타기 시작해서 네 시 반쯤에 대피소에 도착해서 거기서 하룻밤을 묵고 그 다음에 새벽에 정상을 찍고 다시 돌아오는 일박 이일의 일정이었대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그렇게 갈 수 있었겠네 하면서 어, 그럼 재밌었겠다 하면서 했는데 규석이 형이 하필 날짜를 잘못 잡았던 게 눈이 엄청나게 내릴 때를 간 거예요. 거의 폭설이 막 내리기 시작했대요. 근데 어느 정도 이렇게 산을 타고 올라가다가 한 한 시 반부터 엄청나게 눈이 내려서 거의 허벅지까지 쌓이기 시작했대요, 눈이. 산에서 근데 그 정도로 눈이 내리면은 대부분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위험하니까 중간에 내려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는데 눈이 그렇게 내리고 하면 이제 구름이 내려서 시계가 마비가 된대요. 화이트아웃이 오기 시작한대요. 그러면은 그때 내려갈 수가 없대요. 왜냐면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더 위험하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올라가게 됐대요. 그냥 그 대피소까지는 가야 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런 생각을 하면서 대피소까지 올라간다 해갖고 가는데 일단은 화이트아웃 상황이니까 앞에가 완전 안개로 차단돼서 앞에가 안 보인대요. 그런데 규석이 형이 걸어가다가 저 앞에 한 몇 미터쯤에 사람들이 보인대요. 등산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아니 저 사람들 뭐지? 라고 하는데 이게 보일 리가 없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가다가 어느 정도 딱 본 순간 규석이 형이 사박 사박 하면서 그 눈 밟는 소리가 뒤에서 들렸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가다가 그 소리가 들리니까 아, 사람들 맞나 보다 하면서 가는데 순간 되게 이상한 느낌이 하나가 들었대요. 뭐냐면은 앞에 있는데 분명 그 등산객들은 앞에 있는데 소리는 뒤에서 났대요. 그리고 등산객이 앞에 있으면 발자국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눈은 허벅지까지 쌓였고 형 앞에 눈이 그대로 쌓여 있었대요. 근데 앞에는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었대요. 근데 뒤에서 사박사박 소리는 나고, 그러니까 이거 뭔가 있다 했는데 이 형이 그런 거에 되게 좀 겁을 안 먹다 보니까 당황은 안 하고 그냥 천천히 걸어갔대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이렇게 계속 쳐다보니까 사람들은 이제 안 보이더래요. 그래서 아 이제 좀 됐나 하면서 뒤에서 난 사박사박 소리도 안 나고, 근데 뭔가 되게 느낌이 이상했대요. 뒤에 약간 좀 그 눈이 어느 정도 내리다 그쳤는데 안개는 계속 껴있고, 그러다가 뒤를 이렇게 쓱 봤는데 규석이 형이 자기 뒤에 분명 자기만 올라갔는데 뒤에 발자국이 수십 개가 찍혀 있었대요. 그러니까 계속 뒤에서 따라온 거예요, 누가. 그러니까 아 이러면서도 계속 갔대요. 그러니까 제가 물어봤거든요. 아니 형 그 상황에 왜 계속 가? 물어보니까 형이 나를 놔줄 생각이 없었던 거야. 근데 뭔가 할 말이 있었던 것 같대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가니까 아 그래도 정말 다행인 게 네 시 반부터 이제 산이 해가 진대요. 산은 되게 빨리 해가 진대요. 그런데 앞에 다행히 대피소가 있어서 아 해지기 전에 대피소로 들어왔다 해서 저벅저벅저벅 걸어서 빨리 걸어서 대피소를 들어갔대요. 근데 눈이 정말 많이 내려왔고 거의 계단까지 쌓였다 하더라고요, 그날. 그런데 대피소 문을 끼 열고 들어갔는데 규석이 형이 들어가니까 대피소 안에 네 명 정도가 있었대요. 그래서 아 등산객이었나 보다 하는데 이 사람들이 특이했던 게 자기가 왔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대피소에 또 다른 사람이 온 거잖아요. 아무도 뭐 안녕하세요 이런 말을 안 했대요. 그냥 가만히 있었대요. 그래서 규석이 형도 그거 보니까 인사를 왠지 안 해야겠다는 생각이 딱 들었대요. 그러면서 한 어느 정도 좀 지나니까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뭐 식사를 이렇게 준비를 했나 봐요. 그래서 규석이 형도 쌓아놓은 거, 근데 규석이 형이 좀 배낭만 메고 가다 보니까 먹을 게 없어서 그 칼로리 바란스 몇 개랑 포도 주스, 그 미닛메이드 이것만 갖고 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미닛메이드 그 페트병 하나랑 칼로리 바란스 하나 딱 놓고 했는데 어떤 사람이 그냥 그릇에다 이렇게 스푼으로 뭘 퍼서 규석이 형한테 죽 같은 걸 줬대요. 근데 규석이 형이 그걸 두고 감사합니다라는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볍게 그냥 고개만 끄덕이고 그걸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데 막상 이렇게 입에다 딱 대고 안 먹었대요. 그리고 자기가 먹던 것도 안 줬대요, 그 사람들한테.
네, 네.
근데 이쯤 되면은 약간 저도 궁금해서 물어봤거든요. 형 왜 안 먹었어? 그러니까 야, 죽이잖아. 어, 분명 연기도 났대요. 끓였대요. 분명 자기가 끓이는 걸 봤대요. 그러니까 어, 그럼 끓였는데. 그러니까 왜 근데 차갑냐? 그러니까 죽이 차가웠대요. 분명 방금 끓여서 그 끓인 걸 줬는데.
예.
규석이 형이 그걸 안 먹고 이 사람들 이거 뭔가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대요. 그때. 그러면서 음, 일단 말은 안 하고 자기 먹던 그 칼로리 밸런스 하나만 먹고 포도주스 대충 먹고 그대로 위로 올라갔대요. 근데 올라가면 그 대피소는 이렇게 침대나 그런 게 없고 무슨 찜질방 굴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안에가.
예.
그래서 거기서 한 명씩 이렇게 들어가서 자는 건데, 그래서 규석이 형이 자리 하나에다가 그냥 쏙 들어가서 가방을 베개 삼아서 이렇게 누워 있었대요. 그런데 한 몇 분 정도 이렇게 있는데 진짜 기분이 묘했던 게 자기가 그렇게 갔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이렇게 쳐다보더래요.
네.
이렇게 사람들이 쳐다보다가 다시 이렇게 앉아서 딴짓을 했는데, 그러니까 완전히 고요한 상태잖아요. 침묵한 상태. 그리고 규석이 형은 계속 그 말을 한 거예요, 저한테. 어떻게 보면 내가 정말 예의가 없다고 느끼는데 네가 그 상황에 가면은 아, 나 이 사람들한테 말 걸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이 든대요. 그래서 어, 진짜 이상하다 하고 규석이 형도 그 얘기를 저한테 했거든요. 예전에 그 사연 중에 그거 있었잖아요. 산장에 들어갔는데 산장에서 말이 없으면 그 중에서 말 없거나 조용하면 그게 문제가 있다.
오. 그렇죠.
똑같은 느낌이었대요, 그게. 근데 규석이 형이 또 너무 아침부터 산을 올라갔으니까 피곤해갖고 한 여섯 시쯤에 잠이 들었대요. 그러다가 한 몇 분쯤 지나 갑자기 오한이 좀 드는 추위가 좀 느껴졌대요. 그래서 뭐지 하는데 갑자기 끼 둥, 끼 둥 하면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규석이 형이 눈을 딱 떴는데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문이 바람에 이렇게 밀려서 열리다 닫히다 열리다 닫히다 이러고 있었대요. 그래서 이때 규석이 형이 아 씨. 그러면서 뭔가 내가 꼬였다, 뭔가에 지금 꼬였다, 내가 뭐에 잡혔다 지금 이 생각이 들어서 가방에서 그 칼로리 밸런스랑 메모용 수첩을 꺼내서 종이를 찢은 다음에 칼로리 밸런스를 네 개를 나눠놨대요. 그런 다음에 종이 위에다가 칼로리 밸런스 네 개를 올리고 그 포도주스 있잖아요. 미닛메이드 포도주스. 그거를 그 칼로리 밸런스 위에다 한 방울, 몇 방울씩 떨어뜨렸대요. 그리고 그 종이 위에다 또 종이 하나를 찢어서 이렇게 탁 놓은 다음에 규석이 형이 펜을 하나 갖고 있는데 돌비님이랑 귀족분들 중에서 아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라이트 펜이라 해서 펜 앞에 엘이디 달려있는 펜이 있거든요. 돌리면은 이렇게 불빛 나갖고 이렇게 쓸 수 있는 펜. 그거를 탁 틀어놓은 다음에 그 위에다 올려놨대요. 종이 위에다가. 그리고 문을 이렇게 탁 잠궜대요. 다시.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조용히 이렇게 있는데 규석이 형 누워있는데 그 위쪽에 창문이 하나 있는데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앞에는 안 보이는데 톡 톡 하고 치는 소리가 났대요. 거기서. 그래서 어, 뭔 소리지 이거 이러는데 톡 톡 쳐갖고 일단은 아무것도 안 보였대요. 하얘갖고. 그런데 귀를 이렇게 대는데 또 톡 톡 하면서 가볍게 치더래요. 그래갖고 규석이 형이 이렇게 톡 톡 쳤거든요. 같이. 근데 갑자기 둥둥둥둥둥둥 하면서 막 치는 거예요. 그쪽이. 그래서 딱 보니까 그림자가 네 개인가가 있었대요.
예.
규석이 형이 손 떨면서 이렇게 막 창문을 그 습기 찬 거를 닦아갖고 이렇게 손가락 네 개를 딱 댔대요.
예.
그러니까 둥둥둥둥둥둥 치던 게 멈추고 뭔가 이렇게 끼끼 하면서 창문을 긁는 소리가 났대요. 거기서. 그러니까 규석이 형이 그대로 다시 이렇게 내려가서 아예 그 칼로리 밸런스 올려놓은 거 있잖아요. 올려놓은 그 종이를 그냥 문 앞에다 놓고 문을 열어놨대요. 그리고 그 라이트펜 켜놓은 거 그 종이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밖에다 대고 여기다가 쓰세요 이러고 문을 닫아버렸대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딱 누워서 가만히 있었대요. 그 뒤로. 그런데 얼마나 지났나 갑자기 발자국 소리가 났대요. 그 대피소 안에 끼끼 하면서. 그리고 그때부터 규석이 형이 기억이 안 난대요. 그때부터 잠이 들은 것 같대요. 자기 말로는. 근데 그렇게 추웠는데 잠이 드냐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다고. 나도 그때 기억이 안 난다고. 그래서 한 몇 분쯤 지났나? 갑자기 안에 누구 계세요? 이런 소리가 났대요. 그래서 그때 눈을 딱 떴는데 웬 그 산림 감시원 있잖아요. 산 같은 데서 이렇게 그런 그 감시하고 대피소 담당하는 그런 직원분들, 국가의 공무원분들, 그분 한 분이 앞에 계신 것 같더래요.
아, 어.
그러면서 여기 누구 있으세요? 오늘 대피소에 사람 없을 텐데 이러시는데 그냥 규석이 형이 이렇게 내려왔대요. 그러니까 아유 사람이 한 분 계셨네 이러면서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지내셨어요? 이러니까 그냥 규석이 형은 대답을 안 했대요. 왜냐면은 그때 대답을 할 수가 없었대요.
아까 바닥에 칼로리 밸런스 깔아놓은 거 있잖아요. 그 칼로리 밸런스 앞부분에다가 미닛메이드 포도주스를 뿌려놨는데 그게 그 부분만 사라져 있었대요. 누가 먹은 듯이. 네 개가 사라져 있고 쪽지 그 남겨놓은 라이트펜이랑 거기에 뭔가 휘갈긴 게 이렇게 막 써 있었대요. 그러니까 그걸 딱 보고 했는데 못 알아보겠대요, 글씨를. 완전 그냥 막 누가 이렇게 휘갈긴 그런 글씨체라서. 근데 기억나는 게 딱 하나 있었대요. 글자 중에 유독 튀는 글자 하나 있었는데 가방이라고 쓰여 있었대요, 거기에. 그런데 뒤에서 그 산림감시원 아저씨는 계속 말을 거는데 규석이 형이 그 신경을 안 썼대요. 왜냐면 뭔가 어젯밤에 있었으니까 내가 정신을 잃은 동안에. 그래서 그냥 딱 올라가갖고 가방이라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딱 났대요. 그래서 그대로 자기 배낭을 열어보니까 규석이 형 거 물건이 아닌 물건이 들어있었대요, 거기에. 그게 뭐였냐면 등산 장갑, 그리고 목도리 찢어진 거, 그리고 그 이어플러그, 그리고 이 마지막 하나가 진짜 이상했는데
오. 네.
fidget spinner라고 아세요, 돌비님?
아, 그 돌리는 거 말하는 거죠, 손에서.
그렇게 네, 손에 돌리는 거. 그 네 개가 들어있대요. 근데 규석이 형 게 아니래요, 그 네 개가.
예.
그러니까 뒤에서 산림감시원이 아니 저기 사람이 말을 했으면 하니까 그냥 규석이 형이 딱 이렇게 하면서 아저씨 정상 어디예요? 이랬나 봐요. 그러니까 아니 그걸 나한테 물어봐. 여기 왔으면 정상 어딘지 알지? 그러니까 그 대답도 안 하고 그냥 규석이 형이 자기 가방 메고 그대로 정상을 올라갔대요. 뒤에서 막 그 산림감시원 아저씨가 아니 지금 어디 가요? 일단 그 여기서 먹은 거예요? 어제 여기 있는 사람 없었는데 이렇게 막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러는데 그냥 계속 올라갔대요. 근데 뒤에서 계속 아저씨가 따라오면서 아우 근데 야 어제만 해도 눈이 그렇게 내렸는데 야 여기 어떻게 살아남았어요? 이러면서 이런 날에 잘못하면 큰일 날 수도 있는데 그리고 옛날에 여기서 큰 사고 한 번 있었거든요. 이러면서 하는데 규석이 형이 그냥 듣는 둥 마는 둥 하면서 그 정상까지 올라갔대요. 눈이 다 그쳐 있었대요, 다행히. 근데 거기를 딱 올라오자마자 규석이 형이 그 네 가지 장비를 딱 꺼내서 이렇게 하나하나 확인하는데 이상했던 게 네 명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쪽지가 다섯 줄이 그어져 있었대요. 뒤에서 계속 그 산림감시원 아저씨가 막 아니 그리고 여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런 날에는 산 그랬는데 규석이 형이 조용히 손을 이렇게 뒤로 뻗었대요. 그래서 아저씨 주세요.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대답이 없더래요, 갑자기. 그렇게 말 많던 아저씨가. 그러더니만 몇 분 정도 지나나 그냥 규석이 형이 아저씨도 있던 거 아니까 주세요. 이러니까 몇 분 뒤에 뭔가 이렇게 손에 딱 쥐어지더래요. 누가 손에 이렇게 쥐어줄 때 있잖아요.
네.
그때까지 뒤를 안 봤는데 뭐를 딱 쥐어줘서 이렇게 잡았는데 표찰이 있더래요. 그 명찰. 그리고 감시원 그 완장이 있었대요. 그 두 개를 쥐어주더래요. 그러더니만 귀에다가 고마워요. 이 소리가 딱 듣는 순간 뒤를 딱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더래요. 그래서 규석이 형이 그 종이를 이렇게 써놓은 거 있잖아요. 다섯 줄 써놓은 거를 한 줄씩 뜯었대요. 그리고 그 물건에다가 다 일일이 감고 그거를 이렇게 딱 거기 위에다가 정상에 올라가면 비석 같은 거 이렇게 두잖아요. 여기 뭐 뭐 예를 들면 뭐 설악산 대청봉이라 하면은 막 대청봉 막 써놓는 그 앞에 돌탑 비슷한 게 이렇게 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둘러놨대요. 그리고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혼잣말도 안 하고 그냥 거기서 조용하게 한 삼십 초 정도 가만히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랬는데 그거를 이렇게 남기고 내려가는데 그 생각이 들더래요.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나 이런 생각이 갑자기 이렇게 살며시 들다가 자기가 머물렀던 그 대피소를 봤는데 대피소가 거의 반파돼 있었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규석이 형은 그 산에서 안개 속에 들어갔을 때 이미 홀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홀린 거예요, 형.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이러니까 그 등산객들이 보여준 걸까 하니까는 규석이 형이 반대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히려 저한테. 아니야, 나 홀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뭔 소리야? 그러면 홀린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그냥 부탁을 한 거야, 나한테. 그럼 형 거기서 이렇게 홀린 건 뭐야 하면 그건 산이 안 놔준 거야.
오.
그러니까 그 말을 하더라고요. 산에 있는 귀신이 사람을 해하려는데 그 사람들은 추워도 해할 느낌이 안 들었대요. 왜냐면은 해하려 했으면은 나한테 계속 말을 걸면서 따라오라고 하고 자신의 모습을 보였을 거래요. 근데 규석이는 그 말도 하더라고요. 난 거기 있는 사람 얼굴도 모른다고 지금. 산림감시원 얼굴도 모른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나한테 악의를 품었으면 나한테 드러냈을 거라고. 근데 아무도 드러내지 않았다. 그냥 우리 장례 비슷한 걸 좀 치러달라 이런 거였대요. 그럼 형 그걸 언제 눈치챘어? 이러니까 일단 내가 갔을 때 아무 대답을 안 했어 나한테. 나도 말을 안 걸었고. 왜냐면 눈치를 챘으니까. 그리고 내가 안 먹은 이유는 죽은 사람 밥 먹는 거 아니야. 이 말을 딱 하더라고요. 죽은 사람이 나한테 뭘 해주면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이러고. 근데 여기서 좀 의심스럽잖아요. 형이 못 본다 하는데 본 거니까. 그래갖고 물어봤어요. 형 대체 뭐야? 저번에 그 체스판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또 규석이 형 보고 느꼈던 게 그 칼로리 밸런스 갖다가 포도주스 이렇게 붓는 거 있잖아요.
기독교나 혹은 뭐 천주교 믿으시는 분들은 눈치를 좀 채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성찬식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형이 뭔가를 알고 있는데 일부러 얘기를 계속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번에 좀 계속 집요하게 물어봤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알고 있지 않냐. 왜냐면 이런 무서운 일을 났어요. 그리고 가장 제가 형한테 물어봤던 게 형 이런 일에 왜 한 번도 당황을 안 해? 그러니까 거기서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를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미스테리한 형이라고. 내가 형이랑 안 지 좀 오래됐는데 얘기 좀 해달라고.
예.
이건 징크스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그래도 대답을 안 해요. 근데 귀족분들과 돌비님 생각은 어떠세요? 이 형이 뭔가를 알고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진짜?
맞아요. 예. 느낌이 그래요.
네.
예.
게다가 특이했던 거는 뭐 무당이나 무속이 아니라 서양식으로 해요, 그거를 또.
<laughs> 예예.
체스도 그렇고 이 성찬식도 그렇고 심지어 그 장례를 할 때 그 이렇게 묶어놓는 것도 어디 그 북유럽 쪽 의식이래요, 그게. 그래서 그거를 하는 말은 제가 그냥 농담으로 얘기했는데 실제로 이건 그랬을 것 같은데 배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띄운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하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들어서 어쨌든 참 미스테리한 형의 미스테리한 얘기여서 어떻게 보면 이번 얘기가 막 기승전결 없이 좀 그냥 이 형이 들어가서 그 안에서 있었던 산에서 있었던 그냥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네, 어떻게 들렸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쨌든
아니요. 아이 이게 어떤 이야기든 간에 긍정대리님이 이야기해 주시면 다 살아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긍정의 힘으로 믿습니다.
<laughs> 네.
네. 진짜로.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긍정대리님이 느끼신 것 같이 그 형이 무언가를 알고 있지만 저는 그것도 생각을 해요.
그리고 네.
아, 알고 있지만 모든 걸 얘기할 수 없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어떤 거요? 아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알아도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고 아니다.
네.
이런 것까지는 얘기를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철칙이 분명히 그분들에게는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음, 그런 게 아닐까?
네.
예, 왜냐면 막 예를 들어 무속적으로 따졌을 때 천기누설이라고 하는 거를 하게 되면 내 몸이 아픈 그런 걸 겪는단 말이에요.
아유 그래서 네. 네.
예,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사리게 되는 거죠. 그런 이야기들은.
아 그럴 수도 있네요. 아 그리고 맞다.
음.
돌비님 그 귀족분들이 많이 댓글을 달아주신 거를 그 규석이 형이 봤대요.
네.
그래서 한 가지 대답을 하나 해드린다고 이거 꼭 전해달라고 하셔서 이 뒤에 약간 막간으로 전달을 해도 될까요?
네네. 음.
네, 일단 먼, 일단 먼저 첫 번째로 내가 만들어낸 게 그런 토템이 될 수 있나요?
어, 좋죠. 아주 좋죠.
라는 질문이 있었대요. 되게 많았다 하더라고요, 그 질문이.
아, 네네.
일단 대답은 yes였습니다.
음.
될 수 있대요.
네.
대신에 그것을 정말 아껴야 된대요, 진짜. 그리고 그게 상징, 그러니까 내가 꼭 갖고 있고 상징이 되면은 그게 무엇이든지 될 수 있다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믿음이라 하더라고요.
아, 그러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그게 많았거든요. 그 건담이나 그런 프라모델 만드시는 분들이 되게 많대요. 돌비도 혹시 만드세요?
아니요, 저는 안 만들어요.
아, 그거를 만드는데 그게 토템이 될 수 있냐라는 질문이 몇 개 있어서 했는데 일단 가능은 하대요.
<laughs> 어.
근데 하는 방법이 그 무기를 들고 있으면 어디에 이렇게 나올 것 같은 그 위치에 무기를 겨누고 대신 시선은 그쪽이 아닌 나를 바라보게 해놓으래요.
예, 예. <laughs> 음. 예. 아.
그래서 세워두면은 어느 정도 그런 막 가위 눌림이나 그런 건 방지할 수가 있을 거래요.
음.
네. 근데 오래가지 못할 거래요.
근데, 어, 이 의미를 알겠다.
그게.
아, 이게 뭐냐면, 봐봐요.
네.
우리가 그냥 다이소 같은 데 가가지고 호랑이 그림 사가지고 걸어놓으면 그 힘이 있어요? 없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그 호랑이 같은 것도 사실 진짜 뭐 영역이 있고 뭔가 그걸 염원을 담아서 그린 분들은 이제 호랑이 그런 그림이나 아니면 달마대사 그림 이런 게 효력이 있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냥 인터넷에서 찍어내는 거 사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떠한 물건에 좀 내 염원이라든지 이런 계속 기운이 담겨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네요.
네. 그렇죠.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또 싶네요.
네. 그리고 귀족분들과 돌비님을 위하여 제가 이 <laughs> 규석형의 얘기를 계속 한번 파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규석이 형.
아, 뭔가를 숨기고 있어서 너무 궁금하네요, 저도.
아, 옛날에 긍정대리님 지금 보니까 그분 생각이 나네요.
아, 누구요?
쿵이쿵이 아쿵이.
아, 아, 들어본 것 같긴 해요.
아, 왜냐면 아쿵이님도 이중이 형 이야기 계속 파내다가 결국에 이중이 형이 잠수를 탔거든요.
예. <laughs> 아이고.
<laughs> 그분도 분명히 알고 계신 게 정말 많았는데 결국에 끝까지 알려주지 않고 사라졌던, 바람과 같이 사라져버렸던 이중이 형이 있었거든요.
<laughs> 아,
이제 규석이 형이 아, 이중이 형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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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늦은 밤인데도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얼른 푹 주무시고요.
네. 네, 돌비님과 귀족 여러분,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올해 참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내년에 더 행복한 일 년 보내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단은 규석이 형이 뭔가 많은 일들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겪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하면서 우리 귀족님들이랑 저랑 씩 한번 웃게 됩니다. 우리가 몰랐던 일들 아니면 더 소름 끼치고 상상도 못했던 일들, 그런 것들을 많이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무서운 이야기는 소중하니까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